자, 상추에다 먹겠습니다. 아, 자, 아, 아, 자, 많이 담았습니다. 입 크게 벌리셔야 돼. 아, 아, 자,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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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얼큰합니다. 음. 이거는 살짝보다 좀 더, 살짝하고 중간 사이? 예. 그렇다고 뭐 확 그냥 맵고 이러진 않고. 자, 천상의 맛 누룽지 났습니다. 숭늉. 자, 숭늉 한잔 하시죠. 자, 아, 아우, 어우, 시원해. 어우, 역시, 역시 숭늉이야. 천상의 맛. 음, 구수합니다. 네. 어우, 청양고추를 먹었는데 눈이 매워요. 왜 그러죠? 이게 땀이 나는데 눈에서 옆에서 매운 걸 먹었더니 이 손에 묻었던 매운맛이 눈으로 올라갔나 봐. 눈이 매워. <laughs> 별꼴이네. 아, 아, 하여튼 좋습니다. 매울 땐 또 요거 대추나 이럴 때 먹으면 또 싹 가시죠. 그죠? 대추. 뭐, 이거 여러분 건데 드셨다고 생각하고 제가 먹겠습니다. 음. 역시 매운맛이 싹 가십니다. 음. 대추. 음. 그러니까 아주 달진 않은데 당도가 한, 제 생각엔 한, 한 육, 육, 육 브릭스? 브릭스? 칠? 칠 브릭스? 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은 안 될 것 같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육 브릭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육, 칠? 예. 아, 하여튼 맛있습니다. 어, 어. 나도 모르게 그냥 머릿속에 땀이 막 송글송글 맺힙니다 지금. 청양고추를 계속 먹었더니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렇다고 해서 뭐 기분이 나쁘거나 막 어우 매워 미치겠어 이 정도는 아니고 살짝 매우면서 이제 좀 그런 맛 있잖아요. 좀 즐기는 맛, 예, 매운 거 그런 느낌이에요. 예. 또 매우 좀 매우면 요것도 하나 한 입 물면은 음, 좀 잠잠해지고, 음, 이런 식으로. 예. 아, 오늘은 불고기는 여기까지만 할까? 한 번 더 찍을게요. 양이 많으니까 한 쌈 있어서 드릴 테니까 맛있게 드셔. 근데 계속 쌈만 보여줘도 먹는 좀 말라고 인기 별로 없을 것 같아. 그거는. 그래서 상추쌈 하나, 알배기쌈 한 번씩만 싸서 드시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요거, 여기서 이제 그만 마무리하고, 음. 그리고 상추쌈 하나, 예, 적상추 하나, 아, 적상추 된다 이게 청상추래. 청상추 하나, 알배기 하나 싸가지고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끄고서.